내가 초등학교 6학년일 무렵 무척 사이가 좋던 S라는 친구가 있었다. 우린 대개 S네 아파트에 모여서 놀곤 했다. 그날 역시 S와 다른 친구 3명이서 함께 S네 집에서 당시 유행하던 게임을 하며 놀고 있었다. 그렇게 놀던 와중 S가 갑자기 생각났다는 듯 우리에게 말했다. 아, 내일부턴 당분간 우리 집에서 못 놀 것 같아. 아무래도 근시일 내에 근처에 있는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하게 되어 이런저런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 같았다. 하지만 그렇다곤 해도 S는 딱히 그걸 도울 생각은 없었는지 이사 준비가 끝날 때까진 밖에서 놀자고 제안했다. 그날은 S가 어디로 이사 가는지에 대해 묻고 집으로 돌아오게 됐다. 그날 저녁 식사 때 부모님에게 잡담삼아 그 이야기를 꺼냈는데 어머니가 조금 신경이 쓰이는 말씀을 하셨다. S가 이사를 가는 집은 전에 화재로 여러 사람이 죽었던 곳이란 것이다. 난 아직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그런 일엔 딱히 흥미가 없었지만 아무래도 그 소문은 주변에서 무척 유명한 듯했다. 어머니께선 S네 부모님도 그 집에 대해 모를 리가 없을 거라며 이상하다는 듯 말씀하셨다. 사실 S네 부모님은 겉으로 보기에 꽤나 거친 분들이었기에 아마 그런 건 신경 쓰지 않았을 거라 생각한다. 일부러 그런 걸 S에게 말할 이유도 없다 싶어 난 그 일을 말하지 않기로 했다. 그리고 난 S가 이사를 한 후에도 변함없이 S네 집을 찾아가 함께 놀았다. 그리고 몇 해가 지나 우린 중학교 3학년이 되었다. 그 무렵부터 난 S와 다른 친구 2명에게 왕따를 당했다. 어떤 이유였는진 지금도 알 수 없지만 아마 별거 아닌 이유였을 것이다. 그렇게 따돌림을 당하는 사이 난 진심으로 S를 증오하게 되었다. 복수를 하겠다느니 죽여버리겠다느니 지금 와서 생각하면 흉흉한 생각을 마음속에 잔뜩 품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결국 난 겁쟁이였기 때문에 그런 짓을 실제로 자행하지 못했다. 지금 사고를 치면 고등학교에 갈 때 문제가 생긴다느니 하고 자신에게 애써 둘러대면서 그대로 왕따를 당하면서 중학교를 졸업했다. 고등학교에선 날 괴롭히던 녀석들과 다른 학교로 진학했고 잠시나마 여자친구도 사귀는 등 하루하루를 무척이나 충실히 보냈다. 그러던 어느 날 난 친구 한 명에게 메시지를 받았다. S의 집이 불에 휩싸여 전소해 가족이 모두 죽었단 것이었다. 나는 말도 안 되는 농담하지 말라며 웃어넘겼지만 그건 사실이었다. 왠지 껄끄러워 오랫동안 가까이 하지도 않았던 S의 집 근처에 가보니 거기엔 정말 불에 탄 자국만 있을 뿐 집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그리고 그 공터 중심엔 이상한 사람이 서 있었다. 온몸에 수많은 붉은 벨트를 감고 있어 무척이나 기괴해 보이는 사람이었다. 그 사람은 나를 향해 한마디를 남기곤 정말로 연기처럼 사라져버렸다. 그 사람의 한마디는 아직까지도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당신을 위해서 태워버린 거야. 그 사람이 누구였는지 무엇이었는지 난 모른다. 진짜로 그 사람이 S네 집을 태웠거나 혹은 그 전에 살던 사람들의 집을 태워버린 것인지도 모른다. 솔직히 S가 죽은 건 기뻤지만 나를 괴롭혔던 나머지 두 명은 어떻게 되는 걸까? 그 두 사람도 죽는다면 그 사람은 또다시 내 앞에 나타날까? 그게 너무 무섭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그 사람이 단순한 환각이었다고 믿으려 애쓰고 있다.